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그 비동의 간음죄가 과연 입법화되는 게 맞느냐에 대한 내용을 이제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네, 네,
네네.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얼마 전에 여가부에서 비동의 간음죄를 신설하기 위한 논의를 법무부가 하고 있다라고 했다가 법무부에서 그런 사실 없는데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가부에서 말이 쏙 들어갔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거 관련해서 최근에 한동훈 장관이 또 뭐 대정부 질문을 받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질문을 받았을까요?
이 내용이 보니까 그 이제 권인숙 의원, 이분이 이제 비례대표 출신이신데 계속 이제 여성 단체와 관련된 일을 많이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네.
이 권인숙 의원이 한동훈 장관에게 질문하는 내용이 담긴 영상이 요즘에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음.
이 내용이 뭐냐면 한동훈 장관이 기존에 국회에 가서 이제 대정부 질문을 하는데 유호정 의원이 묻는 거에 대해서 지금 만약에 비동의 간음죄가 법제화가 된다면 이거는 그 입증 책임이 피의자 내지 피고인에게 100% 돌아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는 취지의 발언이 있었는데
네네네. 네. 음. 네네. 네. 어, 음. 그렇지. 오히려 이제 유호정 의원과의 질문 답변 시간에는 서로 잘 듣고 서로 이야기를 하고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는 끊지 않고 끝까지 다 듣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할 말 다 했어. 굉장히 좋았어요. 나는 내가 봤을 때는. 그렇죠.
근데 이거 권인숙 의원 얘기하는 거 저도 사전에 봤어요.
저는
좀 봤는데 고구마를 한 100개 먹은 느낌이에요.
아니, 사실 저는 유호정 의원의 영상과 권인숙 의원의 영상을 두 개를 다 봤는데 나는 유호정 의원에 대해서 꽤 괜찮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게, 물론 이제 유호정 의원도 자기의 의사를 계속 밀어붙이는 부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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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유호정 의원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받았던, 감명?
누구나 그렇지.
감명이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인상 깊었던 거는 유호정 의원이 젊잖아요?
아유, 마음대로 표현해도 돼요. 음?
근데 이분이 경청하는 자세가 돼 있어. 한동훈 장관이 말을 하면 끝까지 열심히 들어줘.
음. 네.
근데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자세거든요.
항간에는 또 그러한 모습이 BJ 출신이어가지고 참 이야기를 잘 듣는다 이렇게 비아냥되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뭐 굳이 그걸 비아냥댈 필요가 있을까?
그런데 제 생각에는 어쨌든 토론이든 설명이든 강의든 간에 상대방이 누군가 눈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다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말씀 주신 대로 유호정 의원의 그 토론 자세는 참 봐줄만 했어요.
그렇죠. 좋았어요, 나는. 좋았어요.
좋아요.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그 유호정 의원의 대정부 질문에 대해서 본인 소신을 사실 다 얘기했어요. 하나하나 좀 이렇게 객관적이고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얼마 전에 네가 얘기한 걸 보니까 너는 피의자 피고인에게 지금 입증책임 100% 전환된다는데 이게 지금 말이 되냐?
그러니까.
라는 취지로 지금 권인숙 의원이 묻는 영상이 있는데, 예, 요걸 한번 봅시다.
좋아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그 대정부 질문, 그 영상, 권인숙 의원이 한동훈 장관한테 질문을 던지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저희가 직접 리뷰를 하고 그에 대해 실시간으로 한번 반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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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아요.
좋아요.
100% 입증을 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도 틀렸고 사실 그러면 말씀 묻겠어요.
100% 입증을 피의자가 입증해야 된다라고 말한 게 또 틀렸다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100% 피의자가 입증을 해야 된다 말하는
그죠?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은
건 아니고요.
100% 피해자에게
100% 그런
나는 그렇게 얘기할 취지가
책임이
입증 책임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돌아갑니다라고 얘기를 하셨죠.
전환되는 방식으로 아니요.
얘기를 했고 지금 아니요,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아니 틀리게 말하시고 질문하시면 어떻게 해요?
아니, 제가 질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폭행, 그러니까 지금 강간죄로 기소, 강간죄에 관련해서
틀린 말씀을 하신다. 제 말을 가지고 질문하시는데 틀린 말씀을 하시면 어떻게 해요?
갑자기 폭행 협박을 어떻게 입증할
폭행 협박
이게 송
것입니까?
같은 건 어떻게 입증하실 겁니까?
변호사님이 전형적으로 얘기하는 이제 불리할 때 다른 주제
위원님, 자, 제 말의 뜻은
그거는 어차피
꺼내기 이런 얘기인데.
위원님, 아니 말씀할
아, 그러니까.
아니, 제가
기회를
폭행 협박에 대한 입증의 문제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강간이라든가 이런 거는
딴 얘기인데.
경찰과 검찰이 열심히 잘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는 증인이 있는 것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고 어차피 피의자가 거짓말을 하는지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를 놓고 전후 상황을 보고 정황을 보고 여러 가지를 보면서 거기에서 판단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이걸 빼라고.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위원님께서 여성계
사실 폭행 협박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한동훈 장관이 답답한 이유는
전문가시잖아요.
이건 여성만이 관계되는 건
아니 들어보십시오.
자기가 한
저는
아닙니다.
얘기와 다른 취지로 이해해놓고
법적으로 이거 기소하는 걸 20년 넘게 한 사람이고요.
그렇지.
거기에 대해서
아니,
이게
계속 왜 넌 그렇게
<laughs> 여기
현실에서
얘기했냐라고 하니까
해보셨어요? 폭행 수사 해보셨냐고요?
이 부분이 포인트야.
당연하죠.
성범죄 수사를 해보셨냐고.
안다라고
아니 저를 왜
검사들은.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서 이런 말 할 수가 없죠.
보시는 거예요?
이건 진짜 좀 쇼킹했어요.
아니, 어떻게 검사가 입증 책임을
응?
검사를 20년이 넘게 했는데.
피고, 여기서 피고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위원님,
20년 넘게 검사를 하면
입증 책임을 100%를 질
아니
성폭행을 직접 담당하는
거라고
아까 제 말을
건수만
이런 식의
왜곡해서
몇천 건이 되지 않을까요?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근데 하지 않을 수도
얘기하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말입니까?
있어. 경우에 따라서.
거고요.
아니, 폭행, 그럼
아니 들어보시라니까요,
보직이 이제 그 팀이
아니요,
제 말씀.
아니면.
제가 묻고 있잖아요.
아니요, 근데 성범죄는 성범죄 전담팀이
아니, 저는 지금
아니 저한테 말할 기회를 좀
아니더라도 어느
강간 사건 같은
주셔야 되지 않아요?
팀이든지 다 돌아가기 때문에,
경우에 폭행 협박을
아니, 무슨 소리야.
위원님은 늘 이런
예를 들면
어떻게 입증하려고 하냐고요.
식입니까? 그냥 선 그어놓고 저는 이쪽 사람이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중앙이나 큰 데는
저는 그냥
그게 아닙니다.
성범죄 전담팀으로는 다 갈
건설적인 토론을 하자는
이게
수 있지만 너무 많으면
것이잖아요.
뭐냐면은요, 지금 사람들이 이 문제와 관련돼서 굉장히 오해가 많고 우려가
또 배당이 다른 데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청이나 이런 데서는 워낙 검사들이 작기 때문에
저한테 말할 기회를
많은데 법무부
누구나 해도 되는 수사예요.
주셔야죠.
장관이
그죠?
아니 말할
일단
누구나 해도 되는 거지만 뭐 안 할 수도 있지.
기회를 주시면 안 됩니까? 저?
뭐 권인숙 의원이 그걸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아니요, 이따가 얘기하죠. 법무부 장관이 나와서
그러면 이제 뭐 한 1000명 중에 한 명 하다
입증
그렇지,
보니까 성범죄
책임을
그렇지.
참 안 하는 사람도 그게 너가 아니었냐?
피고자가, 그러니까 피고인이 100%를 질지도 모른다라고 협박을 하는 건 틀리다는 거죠.
그게 아니죠.
잘못 옮기신 거예요.
잘못 옮겼다.
말이 안 되는 협박입니다.
위원님이 제 말씀을 잘못 옮기셨어요. 저는 아니 제 말
아니요, 여기 그렇게 분명히 써 있고 그렇게
말씀하라고 했어.
들어보시라니까요. 아니 들어보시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좀?
얘기하셨잖아요. 아니, 말씀하세요. 예, 예.
예, 제 말씀은 당연히 검사가 그 입증 책임을 집니다.
듣지도 않아.
그런데
자기 자료 보고 있어.
아니,
이런 경우에 내심을 입증해야 되는 상황일 경우 현실에서는 위원님 제 말 끊지 마시고요.
들어보라며. 얘기하라며.
한번 들어보시면 안 돼요?
아니요, 왜냐하면 이것만 한 가지 말하자고요.
가끔 제가 우리 조 변호사님하고 말씀 나눌
왜냐하면은 여기서
아니 제 말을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때 이렇게 답답할 때가 있어요.
동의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내심이라고 정한 적이 없어요.
<laughs> 마이크 꺼졌다.
마이크 꺼졌어. 원래 이게 대정부 질의 시간이 질문 시간이 제한돼 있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질문 시간이 끝나면 자동으로 마이크 꺼지게 돼 있어요.
아니 위원님은 그냥 마음대로 정하시는 겁니까? 제가 위원님 이거는
아니 지난번에 자꾸 그렇게 얘기했다는데 내가 그런 말 안 했는데 너는 그런 말 했다는 식으로.
아니, 제가 한 말인데 제 말을 자꾸 끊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제 말을 들어보시라니까요.
자, 장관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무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받아들인다.
들었어. 그렇게 들어버렸어 이미.
꽂혀 있다.
잠시만요.
그렇지.
사실 내가 들어도 그거 아니던데.
100% 피의자나 피고인한테 입증 책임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좀 아쉽네요.
수사나 재판 현실에서는 조문 규정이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검사에게 100% 책임이 있어야 되는 거지만 실무상 그렇게 되지
그죠? 네.
위원님 토론을 못하게
자,
않게 될
하시네요.
그렇지.
거다.
사실 그거의 문제점은 없는 걸 입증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아니 그걸
그러니까 항상 입증이라고
거야. 그건 사실 불가능한 거거든.
자, 최 장관님, 예,
하는 거는
제 말씀은 당연히
답변하십시오.
주장하는 쪽에서 존재를 입증해야 되는 거예요.
범죄의 입증 책임은 검사한테 있죠.
그죠? 근데 아니라고 하는 쪽에서 부존재를 어떻게 입증해?
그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제 말씀은 뭐냐면 이런
그렇지.
조문 구조 하에서라면 실질적 현장에서는 실질적 현장에서 100% 피고인이 그걸 입증해야 되는 시스템으로 움직일 거라는
이 얘기야.
그러니까 시스템이 그렇게 움직일
거예요. 아니,
야, 이게 지금
거에 대한 좀 우려를
제 말 막지 마시고
아니, 권인숙 의원님, 이제 답변 들을 시간입니다.
표명하는 거고요.
위원장님이 의원 보고 그만 좀 해라. 이런 지적이에요.
권인숙 의원님, 예.
위원님, 제가 검사 25년 한 사람인데 그걸 법정에서 어떻게 움직이지 않는다고 저한테 얘기하시면,
자, 권인숙 의원님,
권인숙 의원님의 목소리 잘 들리지도 않아.
막 마이크가 꺼져 있으니까.
권인숙 의원님.
독일만 지금 아까 얘기했지 제가 스웨덴의 유죄율을 얘기하지 않았는데 왜 스웨덴의 유죄율이라고
이 스웨덴의 유죄에 관해서는 류호정 의원과의 대정부
아니, 스웨덴의 유죄를 제가 설명하면 안 됩니까?
자,
질의에서 한동훈 장관이 자기의 그 얘기를 하는 와중에 하나의 예로 든 게 이제 스웨덴 유죄율이에요.
아니, 의원님, 제가 의원님하고 싸우자는 게 아니라 건설적인 논의를 하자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해서 이걸 마치
사실은 각국의 입법례나 이런 것들은 새로운 법제를 도입하기 위해서 타당하냐 안 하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논의
자, 이제, 예,
맞아요.
주제들이거든요.
권인숙 의원님, 이제 정리됐습니다.
조사하고 그거에 대해 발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제 법무부 장관 답변하십시오.
자, 예, 제 말씀은 자, 내심의 문제고, 그러면 둘 관계에 있어 위원님 끊지 마십시오.
빡쳐서 막 이래서 지금. 어?
참,
약간 토론의 방식이 굉장히 고구마를 처먹은 것처럼 답답하긴 합니다. 그죠? 그래.
전제가 너무 잘못됐어.
아니, 좀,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법무부 장관은 어떻게 얘기하잖아요.
아니, 법무부 장관이 어떻게 말하는 걸 왜 권인숙 의원님이 정하십니까?
법무부 장관은 그러니까 뭐 이딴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권인숙 머릿속에서는 어떻게 뭐 스웨덴 얘기를
참.
아니, 제 말을 좀
해? 우리나라 얘기만 하면 되지.
예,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어?
이제 법무부 장관 답변하십시오.
피고인한테 뭐 입증 책임이 왜 넘어가?
이런 구도하에서는 저는 그냥 전적으로 법적인 어떤 쟁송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안 넘어가지.
그러면 이런 경우에 자, 내 내심이 이런 거였다고 피해자가 주장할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그 내심 자체가 동의 여부가 구성 요건이 되는 경우에는 이것이 그렇지 않았다는 것, 그렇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확증이 있지 않는 이상 이건 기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저는 여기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한동훈 장관이 자기가 또 말을 자르겠지 싶어가지고 걱정돼가지고 막 말을 하다 보니까 더 듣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 구도고, 게다가 그 내심 상대방, 그러니까 상대방의 나는
속사포, 속사포.
있어.
그런 의미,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고 주장하는
나 빨리 말해야 되는데.
래퍼야 그냥.
사람과 다 이 사람의 내심을 그 내심이 아니었다고 이쪽도 입증해야 되는 상황이 되기
근데 또 자를 것 같으니까 걱정해가지고. <laughs> 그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쇼미더머니야 이거?
때문에 굉장히 그 입증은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니까 입증 책임의 사실상의 전환, 제 말씀은 사실상의 전환을
어?
사실상의 전환.
말씀드리는 거예요.
착심하고 말해도 이거보다 빨리 말하기 힘들다.
입증 책임의 사실상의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는 것.
어?
의원님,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건설적인 토론을 원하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자, 사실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이슈에 끼지 말라고 저한테
입을 벌리고 있어요 이미. 권인숙 의원은 <laughs> 자기 얘기할 게 있기 때문에 <laughs> 벌리고 있어, 벌리고 있어.
가장 긴 시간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많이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어떤 논점에 대한 제가 이 주제 자체를 뭐 봉쇄한다 이런 취지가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이제 막 의원들이 화를 냈거든 주변에서 좀 조용히 하라고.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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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제 입장은 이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그러고 서로 간에 토론을 통해 가지고 건설적인 지향점을 만들어자 이런 취지거든요. 그런데 의원님은 말끝마다 제가 무슨 거짓말을 했다는, 아니 뭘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협박했다라고도 했어. 그러니까 피고인한테 입증 책임이 100% 넘어간다.
그리고 스웨덴에 관해서 23%의 유죄율이 있다는 거 그걸 얘기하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안 된다. 뭐 이런 협박을 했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서로 말꼬리를 자꾸 늘어지면 한도 끝도 없어요.
제가 위원님한테 허락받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말꼬리 자꾸.
아니 위원님이 묻는 것만 제가 얘기해야 되는 건
아니, 권인숙 의원님.
화냈어 이제 위원장이.
아니잖아요.
권인숙 의원님.
조민근 변호사님! 뭐 제가 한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뭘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위원님한테 허락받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저는 좀 건설적인 논의를 할 수 있는.
자.
이 정도구나.
아, 끝났습니다. 네, 우리 7분여 기간을 지금 정말 한 7초 보는 것처럼 빨리 쏙 지나갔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경우든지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권인숙 의원에게 의도가 있다.
쇼미더머니 보는 줄 알았어. 네. 어떤 의도?
권인숙 의원님이 사실은 여성단체나 여성에 관한 그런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주로 다루는 곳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응. 네네. 네.
근데 이제 사실 여성단체에서는 비동의간음죄를 적극적으로 입법하자라는 입장인데 한동훈 장관이 거기에 대해서 스탑시키는 취지로 일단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 맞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 뜻이 아니야.
그렇지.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이제 권인숙 의원 같은 경우는 여가부 측인 거고 법무부 장관 측은 당연히 법무부 측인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근데 한동훈 장관이 또 그럴싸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뭉개야 되는데 저거를. 근데 말을 해, 실제로 맞는지 안 맞는지 뭐 그러니까 무조건.
떼를 쓰면서 뭉개합니다. 약간 조금 아쉬웠던 건 뭐냐면 나는 이제 뭐 한동훈 장관이 뭐 스웨덴의 뭐 유죄율 이런 것을 얘기하고 또 입증 책임의 문제가 전환될 우려가 있다라고 해서 전형적으로 비동의 간음죄를 입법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우려를 표명하는 사람들에 관한 의견을 전형적인 그 논거를 댄 거예요.
맞아요, 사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권인숙 의원 같은 경우에는 비동의 간음죄를 입법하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그럴싸하고 설득력 있는 논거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셔라 라고 이렇게 질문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안타깝네요.
그렇죠. 근데 지금 요게 한 7분 정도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주제는 뭐냐면 권인숙 의원의 얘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토론이 개판인 거지.
내가 들어보니 너는 이렇게 얘기했던데 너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들어보니 너는 뭐라고 얘기했던데?
정확히 얘기하면 권인숙 의원은 내가 들어보니 한동훈 장관은 류호정 의원과의 질의에서 비동의 간음죄가 입법화가 되면 피고인이 법정에서 100% 유죄를 자기의 무죄를 입증해야 되는 거라고 하던데 그게 말이 되냐?
입증해야 돼. 그렇지. 딱 여기서 마지막에 어미에다가 100% 피고인이 입증해야 될 우려가 있다 정도만 붙여줬어도 우리 이 토론이 참 발전적이 됐을 텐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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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저희는 사실 한동훈 장관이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정확히 알아듣잖아요.
아, 그렇죠.
정확히 한동훈 장관의 얘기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음,
우리나라 법제는 당연히 검사가 입증 책임을 지는 게 당연히 맞아요.
음, 맞아.
모든 범죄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만 비동의 간음죄 자체가 내가 동의를 했는지 안 했는지에 되게 내심의 의사로만 구성요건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밖으로 드러나는 게 없어요.
음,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그럼 이렇게 되면 당연히 피해자인 여성은 나는 동의 안 했는데? 예, 그렇죠.
비동의라는 요건을 본인의 진술로 채우겠죠.
그럼 나는 동의 안 했는데라고 하는 순간 비동의 간음죄라는 요건이 충족이 된다는 거죠.
충족이 될지 모른다는 거지.
예, 예, 그렇죠.
정확히 말해서 요건 사실을 아직 규정한 건 아니니까.
예. 근데 이제 폭행 협박이든 아니면은 뭐 명정 상태든 이런 강간이나 준강간이나 이런 것들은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정황이나 증거나 이런 것들로 객관적인 성립 요건을 채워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그렇죠.
근데 비동의라는 거는 나는 그냥 안 했는데 라는 내 마음 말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그때는 사실 했었는데 지금 안 했다고 해야지?
음, 음, 음.
라는 그 말 한마디로 얼마든지 구성 요건이 채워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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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질 우려가 있다는 거죠.
채워지면, 예, 채워지면,
채워졌어. 결과적으로 채워지면 그때는
채워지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피고인이 야, 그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어?
라고 해야지.
동의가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근데 이거는 사실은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 피해자 내심의 의사인데 그거 존재하지 않았어요라는 거 어떻게 입증하냐.
그러니까
이게 한동훈 장관 얘기예요.
그렇지. 그럴 때 우리가 사전에 얘기했었잖아요. 어? 뭐지? 성관계 표준 동의서 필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서 거기다가 그 표준 동의서의 그 뭐랄까 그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 작성하는 그 과정을 녹음해야 되겠죠.
성관계 표준동의서. 아니 그거 얘기했잖아.
<laughs> 그지? 녹음 도장도 찍어야 되고 당연히.
국가에서 저기요, 우리 저기 공인인증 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게 필요한 상황이 도래하기 때문에 현실성이 현재로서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정말 나아가서 진행이 돼가지고 정말 표준 동의서를 받고 상호 간에 이제 성관계 과정에 녹음을 하고 이런 이제 그게 뭐 실생활이 됐어. 그런 현실성이 있게 됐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데 그러니까 조민근 변호사 뭐 지인들이 다 그 얘기만 하더라.
근데 제가 그 부작용 말씀드렸잖아요. 제 부작용 기억나요? 뭐라고 했는지? 어?
<laughs> 분위기가 깨진다고.
그래, 분위기가 깨지잖아. 우리 지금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분위기가 깨지잖아.
예. 예, 어쨌든 예, 그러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토론을 제가 봤을 때 항상 문제인 거는 뭐 이혼 사건도 그렇고 뭐 상간자 소송 이런 사건도 그렇고 모든 소송이 되게 대동소이한 게 성범죄도 똑같아요.
피해자만 대리해본 사람은 가해자의 마음을 알 수가 없고 가해자를만 대리해본 사람은 피해자의 마음을 알기 어려워요.
그렇죠. 맞아요. 이쪽도 해보고 저쪽도 해봐야지.
그래서 약간 안타까운 거는 권인숙 의원님께서 너무 여성의 말만 듣는 영역에서 평생을 살아오시지 않았나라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실은 한동훈 장관이 굉장히 생각이 있다라고 생각을 들은 부분이
네.
실제로는 그게 아니지만 우리 법제상 그게 아니지만 실무상으로는 검사 생활을 하다 보면 당연히 피해자 편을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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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가해자를 조지게 돼.
응.
눈앞에 있는.
가해자를 조지려고 하는 게 사실 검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그렇다가 아니라 당연히 법제상 검사는 객관의 의무를 지죠.
어. 음. 음.
그래서 중립적인 기관인 게 맞는데 실무상 일을 하다 보면 검사는 나쁜 놈 잡아넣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은 피해자 입장에서 가해자를 나쁘게 본단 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동의 간음죄의 문제점에 대해서 정확히 인식하고 태클을 걸고 있어요.
음. 맞아요. 사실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왜냐면 경찰과 검찰 같은 경우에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있어서 눈앞에 피해자가 와서 저 하지 않았는데요. 저 그런 적 없어요. 라는 뭐 말 한마디 하거나 그런 입장을 취하잖아? 그러면은 바로 조집니다.
그럼요. 바로 조지지.
바로 조져.
우리가
그때부터 경찰관과 뭐 검찰 수사관이나 검사 머릿속에는 이거는 비동의 간음죄보다 더 심해.
그럼요. 그럼요.
더 심해.
그리고
왜냐면 이미 피해자가 눈앞에 와서 울고 불고 고소하고 자기 피해 이렇게 입었다고 난리치고 갔거든. 이미 피해자 편에 서가지고 비동의 간음죄보다 더 심하게 조지는 거야.
우리나라는 그리고 실제로 조문 구조는 뭐 강간이나 준강간, 즉 예를 들어서 뭐 구체적인 폭행방이 있거나 내지는 심신상실 상태에 빠지는 걸 이용해 가지고 하거나 이런 요건이 필요하지만 그 우리 미투 운동, 그다음에 안희정 지사의 대법원 판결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무상의 판결의 기준이 사실 많이 달라졌어요.
응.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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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아,
이미 비동의 간음죄에 준하는 정도로 실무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
예, 그죠?
과연 지금 안희정 지사 사건에 있어서 객관적인 증거가 명백하게 완성이 됐었느냐?
있느냐? 모르는 거야.
라는 거 관련해서도 사실 의문점이 많이 있는데 사실 거기까지 가면은 오늘 영상 밤새도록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대법원 판결이 잘못됐다 이런 게 아니라 대법원 판결에서 이미 그 성범죄의 성립 기준을 많이 해놨다.
굉장히 넓혀놓은 거예요. 예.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제 조금 돌아오면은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검사를 몇십 년을 했고 눈앞에 있는 피의자가 진짜 범죄가 확정이 되지도 않았고 저질렀는지 안 저질렀는지 영상으로 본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피해자가 한번 울고불고 난리치고 가면은 피의자를 비동의 간음죄에 준해서 훨씬 더 심하게 조지는 관례적으로 그렇게 해왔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비동의 간음죄가 생겼을 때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고려하는 거지 지금. 지금 제가 봤을 때 권인숙 의원님이, 그렇죠.
그만하려고 한 거잖아. 어?
권인숙 의원님이 약간 전제부터 좀 문제가 있는 게, 진짜 말씀하신 대로 저도 쇼킹했던 게 한동훈 장관에게 성범죄 수사 해보셨어요?
음, 음,
라고 물었는데, 이거는 우리 형사 전문 변호사, 그다음 늘상 우리가 성범죄에 관한 그런 내용의 유튜브를 찍는 우리에게 송재성 변호사님, 성범죄 변호 한번 해보셨어요?
음, 음, 음. 그게 나는 이해가 가는 게 왜 그러냐면 이분은 실무 경험은 당연히 있을 수가 없고 아예 모르는 거야.
응. 응, 응. 아, 실무경.
예를 들면은 경찰로 치면 행정 업무만 보는 경찰도 있을 거 아니야.
아, 뭐 하는지 모르는구나. 근데 그런 사람들이
수사 전혀 안 하. 예를 들면 아니 아니.
더 많이 알아. 물어보면.
아, 들어봐, 들어봐.
<laughs>
그런데 이 권인숙 의원의 머릿속에는 법무부 장관까지 했으면은 실무 전혀 안 했을 수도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있을지도 몰라.
이 사람 밑에서 바닥에서 구른 게 20년이야.
아니 그러니까 다 그렇게 해야지만 뭐 검찰총장이 되고 법무장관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에 대한 실무적 인식 자체가 없으니까
이쪽은 그렇게 되는구나.
그럴지도 모르지.
이쪽은 그렇게 되는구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니 성범죄 수사 해보셨어요? 성범죄 수사를 안 해봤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범죄 수사 자체를 안 해봤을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몰라.
검사를 20년 넘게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까 내가 영상 볼 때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문제가 있다.
100명 중에 1명 진짜 뭐 1000명 중에 1명 성범죄 수사를 전혀 안 해볼 수 있는 그런 검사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이 머릿속에는 좀 많은 거지, 그 숫자가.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는 검사 생활 1년을 하면 성범죄 수사 안 해볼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죠?
음, 음, 음. 그렇죠. 뭐 대부분 하게 되겠죠.
1년도 필요하지 않아요?
또 해봐야지. 해봐야지. 야, 지금 좀 전에 가해자, 피해자, 뭐 원고, 피고 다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히 해야지.
그죠? 범죄들도 예를 들면 내가 횡령배임 사기만 수사하고 조져가지고 그게 좀 올바른 뭐 그 경찰이고 검사 머릿속에 박히겠어? 성범죄도 해보고 살인도 해보고 다 종합적으로 해야지 세상 돌아.
그럼요.
우리 로스쿨이 도입된 그 의도가 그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모든 전문 분야는 그 분야의 일반적인 것들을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특수 분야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근데 이 성범죄는 사실 특수 분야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그럼요.
형사사건에서 일반 분야에 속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검사면 누구라도 성범죄 수사는 충분히 해볼 만큼 해봤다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봐야 되는 건데, 25년을 검사 생활을 했던 법무부 장관에게 성범죄 수사 해보셨어요?
맞아요. 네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요. 맞아요. 이제 그 말씀 이제 그만하고, 어쨌든 약간 이제 토론을 발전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또 반대편에서 생각했을 때 한동훈 장관의 반대편에서 이제 비동의 간음죄가 일리가 있다, 이게 입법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이제 생각하더라도 아무래도 비동의 간음죄가 들어왔을 때의 순작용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지금 폭행 협박을 요건으로 하는 강간죄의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자기 좀 이제 자기 프레임 안으로 한동훈 장관을 끌어들여서 토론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로 그게 건설적인 논의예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네요.
왜냐하면 지금 한동훈 장관은 비동의 간음죄가 들어옴으로써 현행법제하고 충돌돼가지고 너무 범위가 넓어질 거다라는 걸 우려하는데, 아, 장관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비동의 간음죄가 현재 법률상으로 보면 너무 법률들이 좀 강압적이거나 내지는 술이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을 명백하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의 의사가 충분히 표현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누구나 인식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좀 문제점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 지금 7분 동안 한동훈 장관이 100% 피고인에게 입증 책임이 있게 된다라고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 가지고 한 거예요. 그 얘기 가지고.
야, 지겨워 죽겠어.
근데 심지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 어지간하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재미는 있네요.
사실 제가 댓글 보다가
네네.
진짜 이게 맞나 싶은 댓글이 있었던 게 베스트 댓글인 거였어요.
배대.
이래서 비례대표 없애야 돼.
근데 거기까지 가면 우리 괜찮을까?
아니 그냥 나는 그런 댓글이 있었다.
<laughs> 에?
그런 댓글이 있었다.
그래요. 어쨌든 뭐 권인숙 의원님께서도 나름대로의 이제 그 뭐랄까 철학과 생각이 있으실 텐데 이번 토론에서 제가 봤을 때는 한동훈 장관이 한 기존의 발언에 대해서 확실하게 조져야 되겠다는 이제 그 생각만을 그 목적에 너무 이제 함몰돼 계셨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좀 심했어요 이거는. 근데 목적이 계셨어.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의도가 있었다.
그러니까 다른 토론이나 다른 이야기를 하실 때에는 또 이러지 않으시겠죠. 그쵸?
그래야죠.
그래야겠죠. 예.
근데 이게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닌가.
점점. 그래요.
<laughs>
예, 그러면은 오늘은 뭐 이 정도 촬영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또 뭐 말씀하시고 싶은 얘기 있어요?
네. 아예 없어요. 다 했어요.
없죠? 비동의 간음죄에 대해서 혹시라도 뭐 그때 영상에서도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또 궁금한 사항이나 아니면은 또 반대 측에서 이건 이렇지 않느냐라고 건설적으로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는 되게 재밌게 읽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대댓글을 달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우리는 반대파에서, 아, 반대파? 예. 비동의 간음죄가 충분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의 아주 건설적인 논의에 대해서 우리의 의견을 대답드릴 준비가 난 되어 있다.
너무 좋아요. 좀 비동의 간음죄를 반대하는 의견이라고 지금 명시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근데 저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비동의 간음죄 자체를 반대한다기보다는 현행 법제에서 비동의 간음죄가 넘어오면 이건 너무 진짜 처벌범위 너무 커질 거다.
라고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
나는 그것 때문에 반대하는 거지.
아, 변호사다.
아니 그게 맞다니까.
이렇게 넘어가나?
비동의 간음죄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laughs>
그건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문제인데 쉽게 말하면 한동훈 장관의 생각이 비슷하다.
맞습니다.
나도.
취지가 비슷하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또 분명히 지금 이 법제가 사람이 만든 거기 때문에 완벽한 건 아니에요.
잘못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법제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해 나가는 이제 말씀들에 대해서는 다 이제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 주세요.
근데 이제 저희 얘기는 이런 거죠. 맨날 성범죄 밭에서 구르는 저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현실을 잘 알고 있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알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비동의 간음죄까지 들어오면 이건 정말 시궁창인데?
네네.
가 되는 거야. 이건 진짜 개판될 거예요, 사실.
사실 지금도 굉장히 이제 평범하게 잘 사시는 분들이 뭐 다는 아니에요. 대부분이 형사처벌을 받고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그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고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다 자백을 하고 선처를 구하고 이런 방향으로 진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정말 좀 억울하게 평범한 회사 다니는데 억울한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간혹 있는데 이게 또 비동의 간음죄까지 들어오면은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질 수 있겠다라는 우려죠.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건 당연한 건데. 이 얘기지.
그죠?
자, 봐봐.
In dubio pro reo의 원칙이라고.
봐봐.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복염 영상을 찍었어요.
<laughs> 예.
복염 영상에서 윤지성 교수가 뭐라고 주장했냐면 학문의 자유의 보호범위 안에 있다라고 주장했는데 대법원, 그러니까 그 항소심 판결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학문의 자유에 포함되는 영역이더라도 선의의 제3자가 피해가 발생한다면 그건 학문의 자유를 보호할 수 없다 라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제가 우려하는 게 비동의 간음죄까지 들어오면 진짜로 강간 안 하고 뭐 준강간 안 했고 비동의 간음죄 저지르지 않았는데 멀쩡한 사람을 잡아갈 확률이 되게 높잖아요.
그렇죠.
높아지는데 그러면 선의의 제3자가 피해가 발생하는 거잖아.
예. 그럴 수 있어.
그럼 그게 맞는 게 아니다 이건 아니야.
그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그거잖아.
뭐 그렇죠.
그만해.
그렇죠.
그만할까요?
예. 뭐 그렇죠.
그만하죠.
예.
네, 오늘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